오늘도 시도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시도영어 닷컴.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시도영어입니다. 여행에 관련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단어들 하나하나 만나보면서 그 단어들과 함께 문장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의 단어 miss입니다. I miss you, 나 너 그리워 라고 할 때도 이 단어 쓸 수 있지만 동사로 놓치다, 지나치다, 파악하지 못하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동사이니 시제나 주어에 맞게 변하는 모습도 잘 꼼꼼히 챙겨주셔야 하거든요. 동사는 동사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 예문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예문 만나봅니다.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지난번에 했던 표현이 들어가 있네요. Connecting flight 기억나실까요? 일단 주어 I, 내가 들어가 있어요. Missed. 과거형으로 내가 놓쳤다라고 해석하시면 된답니다. 무엇을 놓쳤는지 바로 다음에 언급되어 있네요. My connecting flight. 연결 항공편을 내가 놓쳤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네요. 꼭 이런 일이 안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쓰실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또 이런 되게 불의의 사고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게 바로 영어 실력이니까요. 같이 세 번 따라 읽어보시면서 입으로 훈련하도록 할게요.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동사니까 동사 자리에 들어가 있고 시제에 따라서 과거형 쓰였는 거 기억해주세요. 다음 예문은 조금 더 포괄적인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문장이에요. 두 번째 예문 만나볼게요. I wouldn't miss it for the world. I wouldn't, 내가 안 할 거래요. Miss it, 그것을 놓치지 않을 거래요. 근데 그게 세상을 위하여 나 절대로 안 놓칠 거야 라고 얘기할 때 영어로는 이런 표현을 굉장히 자주 쓴답니다. 여행지에서 굉장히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요. 너 거기 갈 거야 라고 누가 물어봤다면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 당연히 가야지, 절대 안 놓칠 거야. 이런 표현으로요. 같이 세 번 따라 읽어볼게요. I wouldn't miss it for the world. I wouldn't miss it for the world. I wouldn't miss it for the world. 그럼 오늘 예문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유익했길 바란답니다. 문법적인 내용 아직 너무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시도영어닷컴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
나 잘 되라고 하는 공부인데 왜 난 공부 시간에 행복하지 않지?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지 마세요. 룰루룰루 즐거워서 기다려지는 시도 영어. 영어를 다시 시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왕왕왕 기초 A코스 강의. 시도영어 홈페이지에서 만나요. 시도영어 닷컴.